어, 제가 오늘 할 맵은, 제가 오늘 할 맵은, 어, 그, 함정 탈출 맵인데 제가 오늘, 되도록이면 함정은 안 걸리고 해보자. 제가, 저도 함정 만들었어요. 근데 이 함, 걸리면 안 되죠? 한번 클리어 해보죠.
남자.
한번 클리어 해보죠.
망했어요, 저.
어, 만든 죄수와
벌써 빠졌어요.
빠졌어?
네.
블럭스크리트 함정 탈출 맵, 크크크, 함정 탈출 맵이죠, 이건.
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침대가 뭔가 수상해요.
별로 안 수상해요, 저는.
알겠네요.
왜 파? 왜 파, 왜 파?
자, 이제 가도록 하죠.
됐어요.
아, 진짜.
아, 맨 끝에 뭐.
쏘리. 야, 뒤에. 야, 뒤에, 미친.
비켜요!
<laughs> 야, 구멍 파져 있어.
비키세요.
아이씨.
어, 함정 걸렸어요! 어, 네, 안 걸렸어요.
어, 잠깐만, 나 죽었어. 야, 그쪽 아닌 것 같아.
네, 함정.
야, 그쪽 아니야.
네, 그쪽. 네,
야, 밑에 아니야, 레일. 그쪽. 빠져, 죽어.
그쪽 갈까요?
아, 여러분, 저 이제 가야 될 건가요? 가기 싫은디.
음, 어디를 가요?
카트를 타고 저한테 오라고 죽, 죽여서 가죠.
어? 어? 어, 침대가 수상해요. 어? 어, 저 됐었는데요? 갈게요, 전.
어디?
같이 가요.
아, 그쪽?
같이 가요.
바이.
아, 뭐야.
누가 입구를 쳐막았네요.
드드드드, 드드드, 난 이거 갈 거야.
야, 비켜봐. 아.
나가!
야, 여기, 야, 여기가 길이야, 야, 여기가 길이야.
어디 앞, 앞옆.
옆. 문이 열려있어. 아, 아니잖아.
응? 둘 다 길이 아니야. 야, 잠깐만, 둘 다 길이 아닌데?
아니잖아!
아, 여기 또, 아, 여기 또 있네.
아, 낀 거야? 어디?
아, 진짜, 이씨. 미치겠네. 아, 좀 나와봐! 아, 진짜!
아, 뭐야, 이게!
아, 똑바로 해, 누가!
아, 니가 막았잖아!
안 막았어!
맞아!
야, 드로퍼, 야, 님들 안 되잖아요, 드로퍼.
공포가 안 된다면은.
아, 뭐야.
전 여기로 가겠소이다.
그럼
나 이상한 거 쳤어.
아이고.
아,
어, 아이고.
어? 님들 드롭하지 마세요.
왠지.
아, 니, 아, 드로퍼 하면 안 돼요?
사망해.
아, 드롭해야 돼요, 드롭해야 돼요. 이거 재밌는 거예요. 에, 노잼이라고 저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네.
안 미안하구나.
야, 이거 뭐냐? 잠깐만. 잘못 봤나?
선생님 뭐가 없는 건가?
야, 야, 니네 뭐야.
좀 재밌었죠, 특별히.
아, 누가 진짜 입구 다 막아놨어.
미친.
저 우범이를 따라갔죠. 여기.
아! 위에 흙이.
에이, 피똥 싼 놈!
뭐?
피똥 싼. <laughs>
누가 여기다가 누가 피똥 썼어요?
여기서 준모, 저 눈깔 삐인이에요. 눈깔 삐인이 스킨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좀 그래요.
에이. 말이 너무하네.
아, 죄송해요.
눈깔 낀 거 맞지?
<laughs>
아, 눈깔이 터졌구만.
에이.
제가 터뜨렸어요.
음, 아주, 아주 잘했네요. 죄송합니다. 음,
누구든지 dropper, dropper 죽, 죽으면 이제 거기서 못 내려온다.
음, 음. 어, 수고했네. 에이씨. 아, 여기구나, 길이?
내려가 보자.
뭘 내려가? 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친구.
아!
친구 내려가면 망해, 인간.
나 한번 용암에 타, 타버렸다.
아, 왜 타? 대타, 대타. 그. 아, 제 친구가 좀 노래 좀 못 불러서.
음치예요, 음치.
음치고릴라! 음.
누가 또 여기다가 입구를 쳐막아놨네?
어. 입구를 처음 막아놨네요? 전 안 막아놨어요.
내 밑으로 아무도 못 내려올 것이다.
언제 다 올라가냐 또. 에이, 혼자서 너무 많이 올라가네.
아, 님들 너무 못해요. 제가 다 깨는 거예요. 음.
아, 미안. 아, 그냥 때려.
아, 니, 아, 님 둘 다 왜 이러셨어요?
아, 사람을 보자기로 하나.
보자, 보자, 보자기로 하나. 네, 보자기로 알아요, 저.
아!
아, 님들 언제 오세요? 저 아직도 거쪽이에요. 저 지금 님들 보이네요? 안녕?
지금 저 하늘이
나 가고 있어. 근데 이상한. 아! 나 너 죽고 나 죽어. 아! 아, dropper 실패.
dropper 아닌데요, 그거?
아이, dropper. 아, 잘못 말했어.
dropper, 그거, 그거 dropper 아니에요. 저 dropper 가짜예요. 저 dropper 막 하면 죽어요, 바로 그냥.
아니 크게 막고 살아서
네.
어디로 가야 되죠?
음.
아, 진짜
나 알았어.
저희, 네?
용건님 계속 막아놓을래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에, 죄송해요.
에이, 이거 뭐야? 야, 양털 뭐야?
양털, 양털이 있으면 양털을 캐고 있으면 돼요. 근데 제가 좀 막아드렸죠. 님들 재밌게. 어, 저 갔겠는데요?
뭐야?
어, 아, 밑에 있는 표시판을 보셔보자.
에이.
어, 그래서 어, 제가 이겼네요.
안 돼.
엔드!
에이, 너무.
제가 이겼습니다!
아!
네, 그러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 조용히 하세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끝!